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텔론입니다. 오늘 해볼 챔피언은 상대한테 평타를 절대 맞지 않고 상대의 감정을 존나 지배할 수 있는 뚜벅이 한정 10세기 챔피언.
탑티모.
오늘 티모는 정석이면서도 조금 역겨운 티모인데요. 눈은 요딱으로 들어주시고요. 기발이랑 기민함을 같이 가고 신발을 빠르게 올려서 템까지 방어적으로 가는 빌드입니다. 제가 만든 빌드는 아니고요. 현재 티모 장인 랭킹 1등인 게이온님이라는 분이 쓰고 계신 마스터 빌드입니다. 저도 써봤는데 굉장히 좋아가지고 오늘은 상대 개빡치게 하는 운영의 신 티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하자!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몸이 좋은
오늘은 티모인데요. 다리우스 상대일 때 제가 자주 쓰거든요. 재밌어서. 기발 티모입니다. 기발 티모. 기발에 기민함 들면은 이동속도 존나 빨라지는데 거기에 신속신까지 가면은 다른 애들은 모르겠고 다리우스 하나는 존나 재밌게 할 수 있다. 마스터가 쓰는 빌드입니다. 없는디? 어? 지금이야! 캬우! 아, 놔주지!
넌 못 지나간다.
야, 빨! 개새 필 쓰고 살아나가면 제가 좆됩니다. 게임이. 일지님이 집 가는 거 내가 다 봤어. 미니언 3마리 탔지만 뭐 나쁘진 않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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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실패했으면은 3대 맞아야겠지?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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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도 돼? 나 엄청 이득 봤어 이거면은. 참고로 제가 평타 안 때리고 계속 하는 이유가 다리우스랑 심리전 하려고 하는 겁니다. 평타보다 다리우스 2가 조금 더 긴 걸로 알아요. 그래서 평타를 마저 때리면은 내가 끌려. 먹지마. <laughs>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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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laughs> 내가 봤을 때 기억고 있다가 간 듯합니다.
안녕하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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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쭉 빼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다리우스는 평타를 날 한 대도 때리지 못했다. 이게 거리 조절이거든. 6분 동안 평타 때리는 수 0. 그래.
위험했어요. 놀라운 사실은 그게 진짜라는 거임. 어? 아유, 나이스! 다리우스는 게임이 재미없다. 난 존나 재밌는데? <laughs> 네. 와, 뭐야 이거! 야, 너 인정. 분노가 머리 끝까지 차올랐구나. 두 번째 스킬은 W로 이동 속도를 올려주겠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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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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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가, 쫓아가. 야, 야. 오, 다행이다. 야, 헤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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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다리우스 티모는 의외로 다리우스가 유리할 때도 있음. 라인전이 똑같을 뿐이지 끌리면 제가 무조건 죽어가지고. 다리우스 내려갔고. 우후, 내가 여기까지 와섰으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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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오, 형은 승전보야! <laughs> 이럴 줄 알고 승전보를 들고 왔지요. 다리우스 왜 들어왔는지 감정이입 안 되시죠? 다리우스는 들어올 수밖에 없었어요. 유체화가 없는 다리우스는 나한테 쳐맞을 수밖에 없거든. 이 게임을 지더라도 해야 돼. 마관신 별로냐고요? 실제로 좀 별로인 편입니다, 티모는. 형은 이제 마관신이 나왔어. 냠냠냠냠냠냠 냠 냠 냠 하하 냠 냠. <laughs> 그냥 화가 잔뜩 나지. 냠. 이쯤으로 도망갈 생각하고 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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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이 개새끼야. <laughs> 형은 그래, 이동 속도가 476이야. 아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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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잉. 여기까지 빼자. 아잉. 어우 씨, 새끼 도망갔다. 정정당당하게 맞짱 까! <laughs> 그래 그래.
멈춰!
우와! 깜짝아.
그래. 아! 그렇지! 아! 버섯을 이곳저곳에 심어놓고 가자. 가자, 가자. Q 없나? 아, 나이스! 제가 먼저 갈게요.
領域展開。
Q? 뭐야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그래 그래, 이거 때려 때려. 잠시 사고가 있었어요. 제가 랜선을 손으로 건드려버리는 사고. 제가 저기 갈게요. 확실히 운영이 좀 편하죠? 죽는 게 조금 덜하니까. 확실히 운영 빌드입니다, 이 빌드는. 그래서 상대보다 잘 크는 게 중요함. 바로 이거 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는데? 마관이 좀 부족하거든요? 난 저걸 잡아야지. 여기 썼겠다. 가자. 거기로 갔으면은 죽어야겠지? 가야겠지? Q평? 이거 평타 Q 아끼고 있다가 Q평. 그래 그래. <laughs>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평 Q 평 궁. 빨리 와줘. 어 그래 그래. <laughs> 또 빡쳤어 또! <laughs> 난 다리우스의 감정을 지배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 우리 팀의 족같은 챔피언 시너지도 나와가지고 바드도 족같은 챔피언 중에 하나거든요. 합류하자. 어? 잘가. 그래 그래. 너 에이스야? 당신은 에이스가 아니었습니다. 오잉? 그래 그래 그래. 강하네. 어 때리자. 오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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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초초초초! 착해져라! 얍! <laughs> 와, 28분에 이 템이 나와? 레전드다 진짜. 버섯으로 다 어그로 끌었어. 그래도 요리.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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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가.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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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잼맸다. 넌 이미 죽어있다. 하지만 더욱더 가지고 놀아주마. 캬, 풀템. <laughs> 오케이.
나 가야겠다, 가야겠다. 어이, 그렇지. 형은 거기 아니야. 그래, 그래.
이때를 노렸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야, 그렇게 맛없게 펜타하는 거 어딨어? 티모가 근데 왜 약한지 알겠죠? 거리 조절 못하고 딱 한 번이라도 물리는 순간 바로 죽습니다. 마지막 싸움하고 끝내야겠다. 아유, 끝났다. 애들이 그니까 부여왕 탱킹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그게 뭐가 좋음 했는데 안 때림. <laughs> 부여왕 특 안 때림. 그니까 못 큰 놈이 부여왕 가면 안 되고 잘 컸을 때 가는 거예요, 부여왕. 딜량 43,000. 마스터 티모 1등이 하고 계신 빌드 해봤는데요. 이분의 빌드임. 이분의 템을 보면은 여왕 가고 밴시 가고 조냐 가고, 뚜벅이가 제일 싫어하는 티모가 뭔 줄 알음? 잘 큰 티모 아님 탱템 가는 티모. 끄악! 평타 한 방도 안 맞고 이기는 법, 그걸 봐야 되는데 <laughs> 다리우스 게임 안 하는 듯? <laughs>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